육백이 얼마에 얼마까지는 기억할 필요가 없잖아요. 맞죠? 그런데 이거를 또 다 외우라고 하진 않습니다. 그냥 이 현장이 딱 세팅이 되면 여기에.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골마입니다. 이번에 저희 인테리어 업계에서 가장 유명하신 분이죠. 저희 인쇼 대표님 모시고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눌 생각인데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인테리어 골마 채널 시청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인쇼 대표입니다. 어, 오늘 골마 대표님께서 아카데미에 특강을 하러 오셨는데 너무 유익한 내용이었고, 그다음에 저 또한 너무 배운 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내용의 주 취지가 제 뭐
잠깐, 잠깐, 잠깐. 음성 들어가나?
들가나 어?
음, 사투리 익숙하지 않습니까?
어, 익숙하죠?
<laughs>
아, 어릴 때 많이 썼는데 이게
네. 이번에 제가 강의를 했는데 대표님께서 들었을 때 제 강의가 어떤 점에서 좋았다라고 얘기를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일단 굉장히 놀랐는데 그 강의 내용 중에 똑같은 공사여도 그 고객을 만족시키는 공사가 있고 그렇지 않은 공사가 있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뭔가 카톡에서의 대응 시스템부터 시작해가지고 말 한마디 한마디에 대한 부분까지도 회사에서 다 직원들에게 다 교육이 나가는 그런 부분들이라든지, 그다음에 직원들이 본인의 제 실력과 위치를 알 수 있게 만드는 그 회사 내에서 있는 인사고과 시스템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요.
네.
또 다르게 말하면은 약 오 년 동안 인테리어에 대한 기술이라든지 수준은 굉장히 높아졌는데, 문제는 어, 고객들이 우리가 인테리어 공사라는 걸 할 때 사실 전재산까지는 아니지만 엄청나게 큰 비용을 들여서 굉장히 중요한 공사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대우를 못 받고 있다.
거기에 맞는 대우를 못 받고 있는 그런 것들이 아쉬웠었는데, 어떻게 보면 그런 것에 대해서 좋은 솔루션이 되었던 것 같아요.
네. 요 아카데미를 제가 일 기를 하고 지금 팔 기째 하고 있는데 그동안에 서울지방을 제외하고 다른 지역의 대표님들이나 뭐 수강생들이 한 몇 퍼센트 정도 되던가요?
네, 네, 네. 우선 서울 금권이 확실히 많고요. 지방권 같은 경우는 이제 한 기수가 삼십 명 중에 한 열 분 정도?
예. 어, 예.
스무 분은 거의 다 서울 금권이고요. 그리고 더 심각한 거는 레벨 원이에요.
네네. 음.
레벨 원은 삼십 명 중에 한 두세 명 정도?
그렇죠. 서울까지 저는 대표라고 해서 어떻게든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저희 직원을 보내기도 조금 아, 어렵겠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현장 실무 교육 같은 것들이 사실 지방권에 좀 많아졌으면 좋겠거든요.
그렇죠. 저도 없어가지고 올라왔잖아요. 레벨 이긴 한데.
네.
예.
뭐 레벨 투야 뭐, 뭐 대표들이야 뭐 좀 오면 되죠.
예.
<laughs> 혹시 대표님 그런 생각 없으세요?
하, 저는 아직 생각을 못 해봤는데 제가 가능할까요?
네.
요, 이번에 강의 들으셨을 텐데.
대표님, 저랑 처음 만났을 때, 예, 대표님 하던 공사 방법들이 사실 그 공사 방법들에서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하셨지 않습니까?
예. 네. 네네. 네네.
근데 지금 한 삼 년 사이에 이 수준들을 level up 하시면서 이걸 또 다시 예전 하던 것처럼 체계화해서 시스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예.
사실 배울 게 그거 아닌가요? <laughs> 그런 건 있죠. 고등교육이 좀 아쉬운 것들이 뭐냐면 결국에는 그들이 사회에 나와서 뭔가 인턴십 같은 느낌으로 뭔가 이제 이 기업 쪽에서 교육을 받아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음. 맞아요. 예.
근데 이- 만약에 인테리어 업계에서 뭐 그런 큰 대기업들이 있다라면은 뭐 그럴 수 있겠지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하이엔드 레벨의 이런 것들을 건드리기는 너무 리스크가 크죠.
음.
하지만 디자이너들이 이제 처음부터 이런 하이엔드적인 이런 공사를 하기 위해서 또 회사에 들어오게 되는데 그들이 여기서 배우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가르쳐 준 거는 문제가 없는데 애시당초 제대로 된 실무 교육을 받고 나서 회사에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
네. 음, 그 정도는 가능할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예.
뭐 그런 거라면 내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괜찮아요.
일단은
왜냐면 그 친구들도 급여가 올라갈 수준이 다 틀리죠.
예. 맞아요. 예.
빨리 왔다고 해서 경력이 높다고 해서 이 급여가 높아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음.
실제로 그 친구가 얼만큼 프로젝트를 소화해낼 수 있고 회사에 기여하느냐에 따라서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전문적인 교육을 따로 별도로 받을 수 있으면은 그들도 업무를 보면서 짬짬이 뭔가 이런 것들을 할 게 아니라 제대로 교육받은 것들을 그대로 이제, 이제 녹여내면서 빠르게 성장해서 다시 그들이 급여를 높여나가는, 이미 회사라는 것들은 그런 건축학과 모든 인문학을 다 통틀어서 들어오는 상품을 큰 돈을 쓰는데 어느 정도에 대한 그런 체계적인 시스템이라든지 그 다음에 공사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는다든지 뭐 그런 것들.
그렇죠. 음.
사실 뭐 인테리어 사기가 많다고 하지만 저는 인테리어 업체 중에 사기꾼은 없다고 봐요. 사기꾼이 인테리어 업체인 척을 하는 거지.
<laughs> 예.
인테리어 공사업을 하다 보면 이게 사기를 칠 수가 없어요, 진짜.
맞아요.
이게.
딴 데 신경 쓸 겨를이 없잖아요.
네, 그냥 사기꾼들이 그 인테리어라는 것들을 사람들이 굉장히 생소하고 잘 모르니까 그런 부분을 좀 파고 들어가지고 마치 저기 내가 공사를 다 잘해줄 수 있을 것처럼 이렇게 사기치고 그 다음에 계약만 딱 해놓고 나면은 그럴 수가 없죠, 이게.
예. 음. 예. 예.
그리고 이걸 보고 있는 친구들 잘 들어봐요. 이제는 인테리어 공사업으로 성공할 수 있는 시대는 지나버렸어요. 셀프 인테리어라는 것도 사실 너무 강화되었고 또한 인테리어에 대한 견적 같은 것도 많이 오픈되었기 때문에 인테리어 공사업으로 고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어렵고 또한 그렇게 내기에는 하이엔드 시장이 남아있긴 한데 그 하이엔드 시장도 점점 경쟁이 더 치열해질 거라는 거죠.
파이가 작죠.
그렇죠. 점점 파이가 작아요.
예.
왜냐하면 신축 아파트들이 다 어떻게 나오고 있냐면요, 초하이엔드로 아파트 자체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맞아요. 애초에 시작할 때부터 굉장히 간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구축 아파트를 탄다는 마인드보다는 그냥 그쪽으로 그냥 분양받아 들어가자라는 것들이 더 많이 생길 거거든요.
음.
그래서 굉장히 비싼 이제 브랜드 의자들 같은 경우도 결국 건축가들이 만든 거거든요.
음.
그 건축가들이 자기 공간에 어울리는 그런 가구들을 표현할 방법이 없어 본인이 직접 만든 거거든요, 사실.
그쵸, 르꼬르비지에.
그렇죠.
예.
결국 우리 인테리어 디자이너들이 만든 공간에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홈드레싱 가구들은 디자이너밖에 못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또 할 일이 또 새록새록 생각이 납니다.
굉장히 많아지죠.
예.
굉장히 많아지죠, 이게. 아, 진짜 부산 정도면 사실 그 디자이너들의 꿈을 펼치기에 부족하지 않은 곳들인데 그 친구 다 너무 서울로 올라버려요. 서울에서 그렇게 제대로 된 디자인을 뽑을 만한 공간들이 없어요. 다 구축 아파트여서. 여기도 경기권이라든지 송도 이쪽은 이제 큰 이제 공간들이 무대가 많이 마련되어 있는데 부산 얼마나 좋아요.
부산으로 오세요!
네. <laughs> 부산 가면은 다 널찍널찍하다고.
<laughs> 예, 예.
이게 서비스 면도 또 훨씬 넓고 공간이 커서 출장도 많이 가거든요.
네.
서울에 있는 하이엔드 업체들이. 왜 그러냐면 공간이 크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 공간이 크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죠, 그렇죠.
펼칠 수 있는, 꿈을 펼칠 수 있는 공간이, 예, 있다. 예.
사실 꿈의 무대는 지방에 있는데 그걸 굳이 이게 서울로 오셔서 하는 것들이, 네.
음. 맞습니다. 아.
아무튼 그런 것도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좀, 좀 다른 얘기인데, 저는 골마 대표님이, 어, 부산 지역에서 뭐 대표님 사무실이 좀 또 이번에 큰 데로 계약하셨지 않습니까?
음. 네네.
한 켠 만드시던가 아니면 그 주변에 한 이삼십 평 정도 해서 이렇게 강의장을 좀 만들어 주셔가지고 그런 교육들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그 교육이 저는 대표님이 직접 하는 것보다는 그 실무를 전반적으로 담당하는 좀 직급들 있지 않습니까?
네네.
차라리 그 친구들이 교육을 알려준 창구들을 만들어내지 않나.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제가 조언을 많이 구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뭐 이렇게 추천을 해서 강의를 하게 해주신 그런 영광스러운 자리였고요. 제 입장에서는 대표님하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면서 나눈 얘기도 저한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네. 저야 뭐 앞으로도 지금 하셨던 것처럼 항상 성장하시고 만족하지 마시고 발전하는 골마 대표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아주 악수 한번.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